오케이! 아이언 솔리드 탈겸! 10만원 지르기. 탁탁탁탁탁탁 탁탁탁 탁. 이지! 그래서 나는 카트를 재밌게 하지. 요! 이런 개씨. 아씨. 아니 10만원에 수치 10밖에 안 올려주는데 이거 여기다 박아서 뭐하냐고. 자, 오른쪽이 비트, 왼쪽이 아이언 솔리드인데 일단은 비교를 해보자면은 아이언 솔리드 V1이 드리프트가 1010?
근데 비트가 조금 10이 더 높고요. 가속력도 비트가 다 높고요.
뭐 일단은 외관을 보아하니 어디서 많이 봤냐면은 그 카러플에 보면은 그 솔리드 스타쉽 그거 있죠. 그거랑 살짝 비스무리하게 생겼거든요. 크기 평균 134, 134, 134. 괜찮은데? 302, 322. 야, 비트랑 똑같구만. 오, 안정성 좋네? 오, 좋은데? 뭐야? 332, 340까지 올라가는 거 봤지? 익실 터치고. 아, 이게 라인을 타다 보면 앞으로는 긴 게 아니라서 안쪽으로는 라인 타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은데 옆으로 뚱뚱하네, 차가 조금. 근데 그니까 얘도 이 정도 기록이 나오는데 굳이 굳이 비트를 비싼 돈 주고 뽑을 필요가 있나? 근데 31은 그냥 나오고. 괜찮네. 얘 좋네. 솔리드. 뭐야 이거. 근데 장단점이 서로가 있어. 일단은 31초는 기본적으로 나와주는데 비트랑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. 같은 레어 등급에 어차피 해봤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장단점이 있어. 어떻게 보면은 아이언 솔리드가 더 싼 거기도 하고 진짜 운 좋으면은 비트가 개꿀인 것도 맞아. 근데 얘는 일단은 7,900원에 조금 노가다를 하면은 뽑을 수 있다는 거. 그게 장점. 가격적인 면에서는 비교하기가 굉장히 뭐하긴 하지만 비트 비교했을 때 그렇게 별로 차이가 없다? 크로노스나 불비 있으면은 아직까지 뭐 버틸만 하지. 근데 얘가 가격적인 면에서 너무 메리트가 좋네. 뭐 나는 현질 많이 해서 뽑긴 했지만. 아니야, 얘는 실용성이 있다고 하기가 뭐해. 비트가 몸싸움 좋다, 솔리드가 몸싸움 좋다, 솔직히 그게 중요하지가 않은 게 몸싸움의 구도를 잘 만들어 놓으면 센 게 맞긴 해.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이 모든 사람들이 다 고헤르츠를 쓰고 그런 게 아니라서 솔직히 충돌 방어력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또 인터넷 환경에 따라 몸싸움이 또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솔직히 충돌 방어력 같은 거는 좀 스킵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. 그러면 이제 얘를 비교 대상은 이제 뭐 직선 속도, 감속, 톡톡이 속도, 그리고 최종적인 뭐 기록, 궁극적인 기록인데 얘가 지금 비트랑 별로 차이가 없는데 굳이 비트를? 기록적인 면에서는 아이언 솔리드나 비트보단 확실히 크로노스가 좋긴 해. 기록적으로 봤을 때는. 다른 V1들이 나오면 더더더 빨라지겠죠. 그때 되면 이제 뭐 크로노스가 쓰레기가 되겠지만 여태까지 나왔던 솔리드 중에 제일 좋고 게임을 열심히 해서 안전빵으로 얻을 수 있는 카트가 아이언 솔리드. 가성비 좋다. 굳이 비트 뽑으려고 40만원 70만원 투자할 바에 아이언 솔리드 뽑는 게 낫다. 게임을 열심히 해서 아이언 솔리드를 얻는 게 최고다. 얘마저 일반 등급으로 나왔으면은 진짜 현질 할 거면 몇십만원 하지 말고 그냥 적게 적게 질러서 얘를 얻어라. 제일 좋은 판단. 이 정도면 대회차에 그냥 아이언 솔리드랑 비트랑 넣어주고 그냥 all V1 엔진으로 대회하지. 근데 생각보다 요즘 카트 유저분들이 많이 안 질르는 것 같아요. 뭐 아이언 솔리드도 이거 내가 아이디 구해보려고 했는데 주변에 별로 없고, 심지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차를 타는 사람들이 공방에서 보이지가 않아. 많이. 비트도 많이 안 보여. 그만큼 사람들이 이제 현질을 최소화시킨다는 거지. 근데 이제 V1 출시 속도를 올리지 않을까 싶기는 해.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현재 V1 1대장이 비트인데 크로노스를 못 잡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비트를 돈 주고 뽑지 않는다, 이거인 것 같아. 만약에 진짜 비트 V1이 크로노스를 때려잡으면 많은 사람들이 비트를 뽑았겠지, 아이언 솔리드나. 아직까지는 크로노스를 때려잡지 못하니까 그나마 크로노스를 쓰면서 사람들이 버티고 버티는 중인 듯. 언젠가는 V1 카트가 지금 크로노스를 깨 부실 때가 와야 돼.
와, 근데 솔리드 이 정도면 좋다. 근데 뭐 얘도 베타가, 그니까 이건 다 문호준 기준이에요. 여러분들 기준 아니에요. 우리가 이 차를 탔을 때 고가가 베타 46초 초반 나오는 거면 뭐 크로노스가 있다고 해도 멀티에서는 충분히 이 차로 커버칠 수 있는데? 그러면은 이거 타는 게 낫지. 얘가 익시드가 너무 유리하니까. 만약에 뭐 진짜 베타가 막 46초 빡세게 달렸는데 막 46초 중반 나오고 후반 나오면은 솔직히 얘를 멀티에서 탈 이유가 없어지긴 하는데, 뭐 46초 초반 나오는 거면은 충분히 멀티에서 크로노스를 만나도 비빌 수 있죠. 그러면 이제 말이 달라지지. 그러니까 BT까지는 뽑는 거는 진짜 저는 오바라고 생각하고, 뭐 진짜 자기가 운이 좋아서 몇만 원 질러가지고 뜨는 거 아닌 이상 막 진짜 지금 그렇게 비트를 얻는 건 개오바니까 차라리 비트랑 뭐 그냥 또이또이 하는 거 7,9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게임 좀 열심히 해서 아이언 솔리드 얻어가지고 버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만약에 크로노스가 없다고 치면 얘는 이제 비교 대상이 비트랑 크로노스야. 뭐 블랙 비틀이나. 원래는 이거를 리뷰를 하고 삭제를 하려고 했으나 크로노스가 없고 제가 가지고 있는 V1 중에 1대장이기도 하고 비트가 또 없어서 일단 저도 이 차를 타다가 운 좋게 비트를 얻으면은 제가 이 차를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, 이만 영상은 여기서 유바이야!